안녕하세요, 퀴어타로입니다. 퀴어가 만드는 퀴어를 위한 타로카드 유튜브 채널 퀴어타로. 오늘의 테마는 이성애자인 그녀, 어떻게 다가갈까? 입니다. 어, 일반, 헤테로, 이성애자 여러 가지 이름으로 우리는 그들을 부르고 있어요. 나와 같은 정체성, 설명할 필요 없는 나와 같은 종족을 사랑하게 되면 정말 thank you지만, 사랑은 교통사고처럼 갑자기 느닷없이 벌어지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때때로 이성애자를 좋아하게 되기도 합니다. 어, 이성애자와의 연애가 다 힘든 것만은 아니에요. 상대가 자신은 이성애자라고 여겼지만 나와 사귀면서 레즈비언이라고 깨닫기도 하고 바이 정체성을 확립하기도 하는 일, 선생님 본인이나 주변에서 왕왕 보시지 않았나요? 물론 슬프고 처절한 끝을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정말 더러운 경우 많죠. 그래서 오늘 이성애자인 그녀에게 어떻게 다가갈까를 같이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미 좋아해 버렸잖아요. 이대로 내 마음을 버릴 수 없어서 전전긍긍하고 있는 퀴어가 있다면 오늘 함께 얘기해 봅시다. 복채는 구독과 좋아요로 부탁드리고요. 댓글 남겨주시면 저에게 큰 응원이 됩니다. 언제나 그렇듯 마음은 열고 편견은 내려놓고 가볍게 즐겨주세요. 선생님과 선생님의 그녀를 떠올리면서 카드를 하나 선택해주세요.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선생님 타로 시작하겠습니다. 어, 선생님은 이 관계에서 주도권을 쥐고 다가가고 싶어 합니다. 그걸 확인받고 싶고, 주도권이요. 그리고 강하게 다가가고 싶어 해요. 반면 그녀는 조심스럽고 약간 수줍기도 합니다. 선생님에게 연약한 사람으로 보이고 싶어 하진 않지만 아무래도 조심스러움이 커요. 불안한 마음도 좀 갖고 있는 것 같아요. 두 분의 미래, 그녀의 그 조심스러움, 관계에 대한 불안이 가장 크고, 선생님이 그녀에게 다가가기 위해서는 그걸 안심시켜줄 필요가 있다고 해요. 그럼 키워드 카드 펼쳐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안심시키라는 메시지가 나오네요. 선생님의 마음, 그 호감을 전달하는 것도 아주 중요하지만 이 관계가 위험하지 않고 어둡지도 않다는 사실을 공격적이지 않은 방법으로 전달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분은 어, 퀴어 연애가 조금은 불안하고 어, 믿을 수 없고 안전하지 않다고 여길 수 있어요. 우리는 그렇게 외계인 아니잖아요. 똑같이 사랑하고 똑같이 데이트하고 그러고 삽니다. 그걸 좀 보여주실 필요가 있어요. 일 번 선생님 여기까지입니다.
이 번 선생님 타로 시작하겠습니다. 어, 선생님 스스로 아직 확신을 갖지 못하고 계시네요. 그녀에게 다가가기엔 스스로에 대한 마음의 그 확신이 없어서 망설이고 있다고 카드가 얘기하고 있습니다. 반면 그녀는 선생님에 대한 마음을 쌓아 올리는 중이라고 합니다. 선생님과 마찬가지로 아직 행동한 만큼은 아니에요. 추측하기로 두 분 다 신중한 성격이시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재밌는 건 그녀는 이제 막 처음으로 선생님에게 호감을 느끼는 게 아니라 어, 다시 마음을 쌓아 올리는 중이라고 합니다. 이전에 이루어질 뻔 했으나 무산되었고 다시 썸을 쌓아가는 관계이시지 않을까 추측해 봅니다. 어쨌든 아주 긍정적이에요. 두 분의 미래, 앞으로 두 분의 미래, 삶의 기쁨과 자유를 만끽하며 새로운 모험을 향해 돌진하게 될 거라고 합니다. 다른 사람들의 판단이나 제약 따위에 망설이지 않고 서로를 향해 돌진한다고요. 정말 좋은 카드 나왔고요. 축하드립니다. 근데 이걸 어떻게 해야 하는지 그 방법을 얘기해 봐야 할 텐데요. 키워드 카드 펼치겠습니다. 선생님 또는 그녀는 이 관계를 아주 새롭고 짜릿한 여행이라 여기고 있어요. 언젠가 꼭 정복하고 싶은 어느 목표 지점, 기회만 주어진다면 모든 걸 버리고 떠나고 싶은 여행, 어, 그런 정도로 아주 짜릿하고 새로운 관계라고 여깁니다. 두 분 사이에 필요한 건 대화입니다. 논쟁에 가까운 설전이라고 해도 괜찮아요. 예, 말을 많이 하셔야 돼요. 서로. 서로에게 이해와 시작의 기회를 줄 수 있는 그 대화가 선생님과 그녀가 가까워지는 키워드라고 카드가 얘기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이 번 선생님 여기까지입니다. 삼 번 선생님 타로 시작하겠습니다. 아, 선생님, 선생님은 선생님이 속한 공동체 내에서 인간관계도 수월하시고 일적으로도 인정받는 분이라고 타로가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혹시 그녀 또한 같은 공동체 안에 계신가요? 선생님과 그녀 두 분은 창조적인 어떤 창의적인 일을 하시고 그런 에너지가 넘치는 분들이라고 해요. 두 분 다 각자 속해 있는 공동체가 스스로에게 큰 의미를 갖고 있고 두 분 다 창의적 에너지가 넘치고요. 어떤 직업이나 공부를 하시는지는 모르지만 어, 예술적인 에너지를 두 분 다 갖고 계신데 그녀분이 좀 더 예술가 느낌이 나네요. 그리고 그녀는 주변 사람들, 자신이 속해 있는 그 공동체와 더불어 지금 성장하고 있는 단계예요. 선생님이 이미 결과물을 세상에 내놓고 인정받은 사람이라면 그녀는 창의적인 에너지가 지금 넘쳐 흘러서 이제 자신만의 무언가를 뭔가 만들고 있고 성장하고 있는 단계라고 예, 말하고 있습니다. 두 분의 미래, 아, 사실 이 카드 자체는 그렇게 좋다고 할 수 없어요. <laughs> 선생님이 눈물 흘릴 일이 있을 것 같다고 합니다. 그 눈물은 기쁨과 행복의 눈물은 아닐 것 같아요. 하지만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 키워드 카드가 있잖아요. 예, 키워드 카드 펼쳐보겠습니다.
선생님, 금전적으로도 일적으로도 승진이나 뭐 여러 가지 좋은 기회 생길 것 같아요. 선생님의 인생 자체가 지금 새로운 방향으로 전환되고 있다라는 걸 암시하는 카드입니다. 새로운 시작, 변화, 그리고 미래에 대한 중요한 결정을 이제 목전에 두고 있다. 그 중에서 특히 일적으로요. 이 변화는 긍정적인 변화예요. 선생님께 아주 좋은 변화예요. 근데 우리는 지금 로맨스를 보고 있잖아요. 예, 로맨스 말씀드리겠습니다. 연애면에서 이 카드, 선생님이 적극적으로 움직이고 다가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 이 관계에서 움직여야 할 사람, 밀어붙여야 할 사람은 선생님이세요. 예, 상대가 움직여주길, 반응해주길 기다리지 말고 선생님이 먼저 말 걸고 먼저 약속 잡고 먼저 대시하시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아주 긍정적인 변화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 흐름을 타서 선생님의 연애도 함께 긍정적으로 흘러갈 거라고 생각해요. 아, 다만 조심하셔야 할 것 하나 있어요. 치명적일 정도는 아니에요. 두 분 관계에 어, 조심하셔야 할 것은 사람들의 말입니다. 말과 관련한 실수를 조심하시면 좋겠어요. 다른 사람들 입에 오르내리는 그런 일이 조금 조심하셔야 한다고 카드가 얘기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사 번 선생님 타로 시작하겠습니다. 음, 선생님 스스로가 자신을 믿지 못한다고 얘기하네요. 이 관계를 어떻게 해야 할지, 나의 감정은 무엇인지, 내가 하는 행동이 과연 맞는 건지 그 무엇도 다 확신이 없고 스스로를 불신하고 있는 상태가 보입니다. 그녀. 아이고, 안타깝게도 그녀는 지금 너무 많은 것을 떠맡은 상태라고 합니다. 스스로를 좀 극단적으로 밀어붙이고 있고요. 너무 많은 일을 맡았어요. 신경도 지금 굉장히 예민한 상태일 것 같아요. 예, 어, 굉장히 많이 지쳐있을 것 같고 예민해 있을 것 같은데 이게 굉장히 걱정스러울 정도예요. 두 분의 미래. 선생님, 카드는 선생님에게 자신의 감정과 직관에 충실하라고 충고하고 있습니다. 선생님은 너무 오랫동안 어둠 속에 머물러 있었어요. 이제는 정말 자신의 직관을 믿고 앞으로 나아가야 할 때라고 얘기합니다. 다만 조급하게 하실 필요는 없고요. 천천히 세상의 흐름에 맡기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제 두 분의 관계를 어떻게 풀어가야 할지 키워드 카드를 펼치겠습니다. 음, <laughs> 정말 좋아요. 네, 새로운 사랑이 시작된다고 카드가 아주 힘주어 외치고 있어요. 사랑을 시작할 수 있는 기회를 맞았습니다. 이 사랑은 힘들고 외롭고 어두운 사랑이 아니에요. 따뜻하고 밝고 순수한 감정으로 서로를 투명하게 바라보는 사랑입니다. 선생님, 앞서 제가 미래 카드에서 말씀드렸듯이 세상의 흐름에 선생님을 맡기고 자신의 직관을 믿고 선생님 감정에 충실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되는 순간 선물 같은 사랑, 따뜻한 사랑의 시작이 선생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오 번 선생님 시작하겠습니다. 선생님 혹시 지금 자기 불신으로 스스로의 목소리를 좀 억누르고 계시지 않나요? 선생님의 목소리, 선생님의 힘, 선생님의 정체성, 자신의 내면을 구성하는 그 모든 것들을 스스로 억누르고 있다고 타로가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상태가 계속되면 자학이 심해질 것 같다고도 말하고 있습니다. 그녀, 그녀는 선생님과 달리 스스로에게 솔직해지려고 노력하는 타입입니다. 스스로에게 거짓말을 하지 않고 내가 원하는 것을 분명히 알기 위해 자기 자신을 보듬을 줄 아는 그런 사람이에요. 좋은 사람이네요. 두 분의 미래, 두 분이 함께 일을 하는 사이라면 협업이 되게 수월하게 되고 창의적인 아이디어도 샘솟는 관계라고 합니다. 평범한 인간관계 면에서도 서로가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는 관계고요. 키워드 카드 펼치겠습니다. 가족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네요. 선생님 또는 그녀가 가족 문제로 근심할 일이 있다고 합니다. 어, 두 분 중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조금 힘든 일이 있으신가 봐요. 앞서 제가 두 분이 함께 일하는 사이라면 아주 잘 맞는다고 말씀드렸어요. 평범한 인간관계여도 좋은 영향을 끼치는 사이라고요. 그런데 우리는 로맨스를 보는 거잖아요. 어, 로맨스 면에서 카드는 선생님에게 그만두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미 끝이 보인다고요. 시작도 안 한 사이인데 끝이 보인다고 하니까 참 말씀드리기 죄송한데 일단은 가족 문제에 근심이 많이 보입니다. 음, 희망적인 얘기를 드리지 못해 안타깝습니다. 근데 일단은 선생님 스스로의 힘을 좀 갖추시는 게 첫 번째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까지입니다. 퀴어가 만드는 퀴어를 위한 타로카드 유튜브 채널 퀴어타로 제구 화 이성애자인 그녀 어떻게 다가갈까 편은 여기까지입니다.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복채는 구독과 좋아요로 <laughs> 부탁드립니다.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되고 응원이 됩니다. 시간 있으면 댓글 주세요. 퀴어타로였습니다. 또 봅시다.